이게 딱 뿌렸을 때 되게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향이라고.
오늘 소개팅, 오늘 데이트, 오늘 썸남 무조건 만들어야겠어, 내 걸로.
예.
성숙한 여성스러움.
예. 어어어.
겨울 다크이신 분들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쳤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앵글 딱 보시면 아시겠죠? <laughs> 제가 처음으로 향수 추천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6개월 전에 30대 스타트업으로 What's in my bag을 털어주신 바로 그 친구인데, 그 친구가 알고 보니까 What's in my bag보다 이 향수에 미친 향친놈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자기 향수를 추천해드리고 싶다고 한 바리바리 싸가지고 <laughs> 왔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들로 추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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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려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진짜 향친놈이어서 오늘 향수 입문템부터 레어템, 최애템, 엠통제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꼭!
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친구의 최애템이나 아니면 오늘 뿌리고 온 향수가 이 중에 있나요?
있죠. 제가 요즘 정말 많이 뿌리는 데일리템이 있어요.
어떤 거야?
그걸 먼저 소개해드리면 제가 요즘 이 향수를 진짜 많이 뿌려요. 그리고 이 향수가 진짜 어떤 스토리가 있었냐면 진짜 웃긴 스토리였는데 제가 이걸 뿌리고 친구랑 여행을 갔는데 한참 막 신나서 막 우리끼리 수다 떨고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이 향 뭐야? 막 이러는 거예요. 이거 뭐야?
어허.
이거 뭐야? 막 이러면서 있어요, 있어요.
그럴 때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순간 향수를 뿌렸다는 것 자체를 생각을 못하고 방향제 이랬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그 친구는 이제 저랑 가장 친한 친구라서 차를 많이 타니까 이 향 아니고 이 은은한데 좋은 향을 알려달라며. 그러고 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날 향수를 뿌린 거예요. 근데 그게 요거였다. 그래서 결론은 그 친구가 이름까지 가지고 가서 그 다음날 바로 따라 샀어요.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제가 왜 이렇게 추천을 하냐면 이게 그 껌 중에 아카시아 껌 아세요? 그 아카시아 껌 향이랑 진짜 똑같아요.
알지? 한번 맡아보자.
응,
진짜 그냥 아카시아 향 꽃 냄새예요, 여러분.
진짜 똑같죠? 응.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아카시아 향이 좀 시원한데 그 플로럴한 향이 되게 같이 있거든요. 처음에 뿌렸을 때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게 알코올 향이 진한 그런 향이 아니어가지고 뿌렸을 때도 꽃향이 많이 나는 시원함이라서 마음에 드는데 이게 진짜 대박인 이유는 잔향. 시간이 지날수록 좋아요. 제 느낌에는 다른 냄새와 그렇게 많이 안 섞이더라고요. 그리고 섞인다 해도 거부감이 그렇게 들지 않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 밖에서 당연히 약속하면 우리 식사도 하고 그런 거 하잖아요. 그랬을 때 처음에 뿌렸을 때와 집에 갈 때의 향이 완전히 다를 때가 되게 많아요. 내가 느껴도 약간 꿉꿉한 이상한 향이 날 때가 있는데 이 향은 그걸 굉장히 많이 상쇄시켜주고 제가 느끼기에는 그게 이게 섞여도 그렇게 어색하지 않고 많이 안 섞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향수는 진짜 진짜 추천.
맡아보면 시원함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너무 플로럴하면 너무 달달하고 진하기만 한 그런 꽃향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시원한 향이 있다 보니까 되게 뭐랄까 잔잔하다고 해야 되나?
맞아, 진짜. 맞아, 맞아.
이 꽃향이 되게 잔잔하면서 그 시원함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인 것 같아.
잔향이 진짜 좋아요.
입문템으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아카시아 꽃.
그리고 자, 그럼 두 번째로 너가 좋아하는 향수가 있어?
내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향수이자 그리고 많은 분들 연령대나 향수 입문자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향수가 또 있거든요.
응. 뭐야.
그거는 요거.
오, 이거는 되게 유명한 브랜드 아닌가요?
맞아요. 이게 산타노벨라 브랜드인데 이게 이 향수 자체가 사실은 유명해요. 이게 프리지아라는 향인데 이게 진짜 어떤 향이냐면 비누향?
응, 응. 많이 보인 것 같아.
비누향 정말 그 자체.
<gasps> 나 비누향 너무 좋아하잖아.
비누향 좋아하죠?
어.
아까 이거 맡아봤어요?
아니, 이거 여러분 제가 그 비누향, 살냄새에 미친 놈이잖아요.
맡아봤어요. 어.
여러분 다들 아시죠? 제가 어떤 향수 좋아하는지. 근데 그거랑 또 다른 비누향이야.
이 비누향이 제가 맡았던 비누향 중에서 비누향 같은 거 하면 사실 가장 유명한 게 약간 블랑시?
미쳤어.
바이레도의 블랑시 같은 것도 되게 유명하고 뭐 빨래한 뒤에 그런 향이라고 하나요?
음.
그런 거 되게 좋아하고 하는데
아, 섬유유연제 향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섬유유연제 향이 아니야.
정말 그냥 비누향.
진짜 비누향이에요.
비누향, 비누향.
헉, 너무 좋다.
그래서 연령대도 전혀 안 탈 향수고 호불호도 얘는 단 한 번도 호불호도 저는 탄 적이 없었거든요. 이걸 뿌렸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20살, 갓 20살? 갓 20살 된 풋풋한 그런 신입생들이 뿌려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고 이게 딱 뿌렸을 때 되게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향이라고 해야 돼요?
너무 괜찮다. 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잖아.
뭔지 알죠? 알죠? <laughs> 그리고 이게 저는 대체적으로 너무 진하거나 머리가 아픈 그런 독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입문템으로 완전 추천할 정도로 잔잔하고 그다음에 잔향도 너무 좋은데 뿌렸을 때의 그 자체도 너무 좋아요.
나를 되게 금방 씻고 나온 듯한 느낌으로 해주는 그런 향이에요.
진짜 그 풋풋한, 나는 풋풋한 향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진짜 좋죠.
아, 이거 너무 좋다.
보호 본능 짱!
이거 당장 뿌려. 당장 뿌려, 이거.
<laughs> 아니 보호 본능이 진짜 딱 일으켜진다네요.
옷에 뿌려.
이게 그리고 진짜 약간 옷 같은데 이렇게 뿌리면 섬유유연제 같은 효과도 줘서 정말 갓 빨래하고 나온 것 같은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그냥 다 좋아했어요.
아, 그런 거 괜찮겠다. 아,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남자들이 또 이런 파우더리 향 뿌리면 매력이 다르게 느껴진다니까?
맞아, 맞아. 비누향, 비누향. 비누향, 비누향.
이거 너무 좋다, 여러분.
그래서 약간 지금 짝사랑 중이어서 뭔가 나의 보호 본능을 일으켜야 한다.
아, 너무 괜찮다.
캡처. <laughs> 이걸로 가세요.
보호 본능 일으키는 향수입니다. 이 진짜 너무 좋다.
네.
나 이거 당장 사.
산타노벨라 프리지아. 기억하세요. 프리지아. <laughs> 요거는 여하튼.
아, 이거 너무 좋다. 그 옆에 있는 거 뭐야? 같은 브랜드지?
이것도 산타노벨라 건데 이거는 제가 숨은 꿀템으로 소개를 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오, 좋아, 좋아.
이거는 진짜 호불호 없는 되게 유명템이라면 얘는 사실 그렇게까지 많이 유명은 안 한 것 같아요.
데일리 입문템.
근데 저는 이 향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이름이 산타 노벨라의 엔젤 디 피렌체. 이거 같은 경우는 향이 어떻냐면 되게 얘보다는 조금 더 성숙했어요.
아, 나 맡아볼래.
뭔 말인지 알겠죠?
진짜, 진짜다.
되게 이 두 개의 결은 좀 다르거든요. 결은 좀 다른데 어떤 느낌이냐면 좀 성숙하고 여성스러운.
성숙한 여성스러움.
네, 여기는 뭔가
약간 풋풋하고 첫사랑 재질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라면 이제 여기서는 약간 뭘 알아. 아는 언니가 <laughs> 됐어요.
<laughs>
우리가 <laughs> 아는 언니가 됐어.
아는데 오늘 꼬셔야 되겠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소개팅, 오늘 데이트, 오늘 썸남 무조건 만들어야겠어, 내 걸로.
얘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향수를 뿌릴 때 그렇게 계절을 많이 타지는 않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정말 겨울에 정말 많이 써요.
너무 잘 어울린다.
그 이유는 뭐냐면 니트랑 진짜 잘 어울리는 느낌. 되게 포근한 향이거든요. 포근한 향이어가지고 니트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착 뿌려주고서 하면 겨울에 다들 아시죠? 우리 실내 들어가면 뭐 어떻게 해요? 아우터 벗죠?
아우터 벗잖아.
아우터 벗을 때 딱 벗었을 때 그 은은하게 나는 고급진 향.
너무 괜찮다. 뭔지 알 것 같아.
이라고 하면 뭔지 알고 이게 상상이 되잖아요.
뭔지 알 것 같아.
그게 저는 이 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딱 뭔가 아우터를 벗었을 때 그 사람에게서 나는 이 잔잔한데 그 고급스러운 향이다 했을 때 저는 이거를 항상 추천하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들한테 소개팅 하거나 아니면은 첫 데이트 하러 간다. 그래서 저는 이거 제가 가져가서 뿌려줍니다.
이거
<laughs> 가져가서 야 뿌려 뿌려 이렇게 해줘요.
이 친구 설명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딱 상상이 되시나요?
이게 되게 여성스러움을 좀 극대화하고 싶다. 나는 그런 분이라면 되게 추천하는 향이고
근데 향이 또 그렇게 막 강하지 않아요, 여러분.
과하지 않아요. 이 산타노벨라 강하지 않고 그래서 오래 간다, 지속력이 뛰어나다라고 얘기하면 그렇진 않아요.
진짜 여성스러워.
이런 다른 niche 향수에 비해서는 그렇진 않지만 나는 은은한 나의 향을 만들고 싶어라고 하면 저는 산타노벨라를 추천해요.
너무 괜찮다. 그 다음에 추천해줄 향수는 또 어떤 향수인가요?
그 다음에 제가 장미향을 진짜 좋아해요. 그러니까 플로럴한 향도 되게 좋아하지만 딱 꼬집자면 장미향을 되게 좋아해서 생화 장미향 느낌이나 좀 덩쿨 장미향 이런 식으로 되게
장미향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장미도 정말 종류가 여러 이 두 향을 제가 제일 많이 추천을 하거든요. 근데 같은 장미인데 너무 달라요.
한번 맡아보자.
네네.
바이레도 먼저. 뭐?
이건 약간 야생 장미 같지 않아요?
진짜 그 장미 정원에 있는 그런 야생, 생 장미.
뭔가 되게 거칠어. 그래서 정말 생장미. 그래서 약간 제가 느꼈을 때 이거를 항상 표현할 때는 야생 덩쿨에 있는 장미이고 엄청 좀 뭐라 그래 생명력도 막 강한 애들 있잖아요.
덩쿨 장미 맞다. 맞다. 그리고 이게 장미가 장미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초록 줄기들도 엄청 많고 그런 넝쿨째 있는 그런 생 야생의 장미가 진짜 맞는 것 같아.
어, 어, 맞아요. 맞아, 맞아요.
생명력이 강한 그런 장미향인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가시도 막 있어서 함부로 못 건드려.
그래. 어. 맞아, 맞아. 딱 그 향이야.
막 꺾고 싶어도 못 꺾는.
못 건드리겠는 그런 향이야.
막 손에 닿을 듯 말 듯 못하는 약간.
진짜 그런 향이야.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게 로즈라 그래서 딱 맡았을 때, 에?
엥?
그럴 수 있어요.
진짜.
왜냐면 장미향 굉장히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스파이시한 향이 나거든요.
맞아, 맞아. 스파이시해.
매운 향도 좀 나고 이게 진짜 딱 맡았을 때 이게 어떻게 장미향이지?
맞아, 맞아.
해요. 근데 얘의 진가는 모든 향수들이 그렇지만 잔향에서 나옵니다.
맞아. 아니, 근데 나는 이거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은데?
응. 매력 있어요. 진짜 매력 있어요.
아니, 여러분, 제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좀 그렇긴 한데, 이거는 여러분, 우리 겨울 다크, <laughs> 겨울 다크이신 분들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어어 맞다.
진짜 미쳤다, 이거.
어. 그 내가 추구하는 이미지가 좀 이지적이고 되게 세련된, 지적인 그런 이미지를 내가 구축하고 싶다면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미쳤다. 미쳤다. 지적이고. 이거다. 이거다.
되게 이건 호불호가 좀 강할 수는 있는 장미 향에 가깝기는 하거든요.
미쳤다. 맞아, 맞아.
그러기 어려워요. 근데 차도녀 맞아.
차도녀 같은 시크한 도도, 함부로 말 못 걸겠는 그런 겨울 다크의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 여러분.
차도녀 시크. 어, 맞아요, 맞아요.
좀 센데? 근데 또 너무 막 싸가지고 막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딱 첫인상에 봤을 때 와, 함부로 못 건들겠는데?
어, 되게 근데 매력 있다.
되게 시크하고 도도한데? 약간 요런 느낌 있죠? 아, 완전 겨울 다크 향수인데 이거?
근데 이게 근데 진짜 겨울 다크 향이라는 그 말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와, 그치?
이게 그려지잖아요. 이게 사실 향수는 보통 좀 내가 이거를 뿌렸을 때 내가 어떤 이미지로 보여질지에 대한 걸 어느 정도 좀 이게 그려야 하거든요.
그치, 맞지? 맞아, 맞아. 맞아. 아, 여러분, 아, 이거 너무 괜찮다.
음. 근데 얘는 진짜 방금도 말했지만 호불호 있으니까 꼭 시향하세요.
이거는 근데 스파이시 향이 은근히 나가지고 꼭 시향을 한번 해보고 잔향까지 체크해보고.
있어요.
그럼 요거는 어떤 장미향인가요?
이거 같은 경우는 <laughs> 우리가 딱 하면 떠오르는 그 장미향
그래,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는 그 생화 장미예요.
생각하는 맞아요. 조금 더 꽃향이 나는 거죠.
아, 이거 너무 은은하다.
이거는 줄기향이 없어요.
없어. 줄기향 없어. 그냥 딱 그 꽃잎.
그리고 얘는 어디서 보냐면 꽃집에서 만나는 장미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얘는 되게 거친 듯한 느낌의 장미향이라면 얘는 되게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이쁘게 잘 가꿔서 물도 막 꼬박꼬박 주고 그런 장미향이에요.
맞아, 맞아. 아, 이거 너무 은은하다.
그래서 얘가 근데 어떻게 보면 호불호는 더 적어요.
그렇지. 이거는 그냥 좀 누구나 로즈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누구나 꽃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호불호 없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우리가 보통 로즈향으로 생각하면 그 로즈향 자체가 아무래도 나이대가 좀 있는 엄마 화장품 같은 그런 로즈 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진짜로 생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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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생화.
요거는 아까 요거는 완전 센 겨울 다크 이미지였다면 요건 약간 또 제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 있죠.
어, 어.
약간 좀 청순하고 겨울 다크가 좀 청순하게 꾸미고 싶을 때 쓰는 그런 향이 되게 어울릴 법한 그런 이미지의 향이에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너무 좋은데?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건 뭐야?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아, 얘는, 아, 이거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뭐야? 조말론이네. 예쁘긴 예쁘네요.
이쁘죠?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얘는 제가 <laughs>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면 향수는 어떤 향인가요? 이 향수의 향은?
아, 이게 약간 아몬드 향이 나는, 네, 이름도 그래서 그린 아몬드 이렇게 있어요.
아몬드? 진짜?
근데 솔직히 말하면 향은 별로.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근데 향 좋은데?
아, 그래요?
응.
이래서 진짜 향이 다 다르다니까요. 느끼는 바가 이래서 다르고, 저는 이 향을 별로 안 좋아해요.
좋은데? 약간 남자들이 뿌려도 되게 괜찮을 법한 그런 향인데?
음, 음,
근데 그렇다고 너무 중성적인 향은 아닌데 남자들 니트에 뿌리면 되게 좋을 법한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 나는.
음, 음. 그럴 수도 있죠. 응. 그래서 이거는 향보다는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 이 보틀이 너무 이뻐서 제가 <laughs> 향, 향수, 향수.
여러분, 향친놈 맞죠? 향에 미친놈뿐만 아니라 이 보틀까지.
그냥 저는 향에 향친놈이 향수에 미친놈이기 때문에 그냥 보틀이 이쁘면 사실 사기도 해요. 얘 같은 경우도 이따가 제가 또 보여드리겠죠.
<laughs> 뒤에,
이 화려한 거 보이시죠?
그럼 바로 이것도 한번 넘어갈까?
아, 그럴까요? 이거를 또 추가한 이유는 향이 당연히 좋아서도 가지고 왔지만 보틀도 귀엽고 얘 같은 경우는 우선 접근성이 좀 더 얘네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쉬운 것 같다.
이거 올리브영에서 본 것 같은데, 이런 거?
네, 올리브영이나 아니면은 아리따움 매장 같은 데 가면 보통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 얘네들이 사실 좀 어린 친구들 쓰기 조금 비싸잖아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지, 향수가.
비싸고 약간 그래서 언니들이 쓰기 좋다면 얘네들은 정말 고등학생이고 뭐 사실 학생들도 향수를 뿌리니까 그랬을 때 그냥 적당한 가격에 약간 귀여우면서 달달한 그런 학생의 풋풋함이 좀 풋풋함이 아니라 귀염성 이거는 사실 좀 향이 귀여워요.
향이 달달한데 약간 뭐랄까 사랑스럽다?
음, 달달해. 어. 어, 소녀 같다.
약간 소녀 같은 사랑스러움이 있는 그런 향이다, 요거는.
소녀 같다. 맞아요, 맞아요. 인위적인 향으로 달달함을 만들어낸 게 뿌리면 느껴는 져요. 근데 또 그게 그냥 이 친구들은 매력이기는 해요. 왜냐면 달달한 향이라는 게 사실은 어쩔 수 없이 모든 어떤 브랜드를 맡아도 좀 인위적으로 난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달달한 향은 만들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래가지고 이 두 개가 좋은데 얘보다는 얘가 조금 덜 달달해요.
맞아. 그런 것 같아.
음.
얘는 진짜 완전 달달함이고,
완전 달달한 거. 달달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복숭아 향을 찾아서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런 분들이라면 이 향 좋아하실 거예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되게 소녀 같은 사랑스러움. 이건 여러분 퍼컬로 따지자면 약간 봄라이트 분들이 되게 살구스럽고, 피치 코랄 이런 느낌 있죠?
어, 살구! 맞아, 맞아.
이런 느낌의 옷을 딱 이미지에 너무 잘 어울리는 달달함이야.
꽃향이 딱 나는데 어느 정도의 달달함이 추가가 됐느냐 요거를 딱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이 중에 소개를 안 한 게 여기 요거 미스 디올 요거랑 끌로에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또 어떤 향수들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분명히 베리들 중에서도 직장 다니는 베리들이 분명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헉, 직장인 베리들 있지.
진짜 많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스타트업 대표다 보니까 미팅이 진짜 많거든요. 계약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좀 대면 미팅이 굉장히 많은데 그랬을 때 뭔가 이렇게 너무 부드럽고 약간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풋풋한 그런 향을 뿌리기에는 약간 제 생각에 너무 무게감이 조금 부족한 건 거죠.
여리여리한 향보다는 약간 그런 느낌 없다. 없지, 없지.
그래서 묵직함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너무 차갑고 냉철한 이미지는 또 안 돼요.
그치. 그치, 그치. 왜냐면 또 부드러운 인상이 또 있긴 있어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럴 때 뿌리는 향수들인데 특히 이제 얘보다도 이 두 개, 이 두 개를 진짜 추천해요.
이렇게?
이 두 개는 어떤 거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끌로에 제품이거든요. 딱 뿌렸을 때 되게 우아함이 있으면서 그게 엄청 무거운 게 아니에요.
이거 진짜 우아하다. 맞아, 맞아.
무거운 게 아니라 되게 뭐라 그러지? 사람이 따뜻할 것 같은데 되게 단호할 땐 단호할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네. 우리 아까 직장인이라고 얘기를 해봤으니까 약간 요 느낌은 여러분 어떤 느낌이냐면 딱 직원분들한테 되게 잘 챙겨주고 따뜻하게 잘해주는데 일은 또 딱딱딱딱 끊어서 단호하게 잘 끝내는 상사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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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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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너무 묵직하거나 무겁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잔잔해요.
맞아. 그건 또 아니야. 되게 부드러워 또. 이거는 우리 30대 초중반 여성스러운 그런 커리어 직장인 분들한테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이에요.
맞아요. 네. 20대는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겠다.
살짝 무겁다.
네. 그래서 약간 정장 슬랙스 같은 거나 아니면 위아래 셋업을 이렇게 입고서 그런 차림에다가 가볍게 한번 싹.
맞아, 맞아.
저는 그래서 요거 미팅 가거나 계약하러 갈 때 요거 많이 뿌리고 그 다음으로도 많이 뿌리는 게 이 미스 디올의 오드 퍼퓸이거든요.
이거는.
이 오드 퍼퓸 같은 경우도 제가 딱 한마디로 설명을 해보자면 묵직한 파우더리함을 갖춘 꽃향. 그러니까 파우더리함이 한 8, 90, 80% 정도의 꽃향이 한 20% 정도 있는?
오. 한번 맡아볼게.
응.
진짜.
그쵸?
살짝 묵직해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향수들 중에서 가장 무게감이 조금 느껴지는?
맞아요.
근데 또 너무 차갑고 그런 무거운 게 아니라 되게 파우더리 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포근함도 어느 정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그렇게 해서 저는 이 두 개를 거의 미팅하거나 계약하러 갈 때 이 두 개를 많이 뿌려요.
이거 진짜 직장인 분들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향수 같아요. 30대 초중반인 분들이 하면은 너무 우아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좀 커리어우먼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좀 부드러운?
어떤 적당히 그냥 따뜻함을 갖춘 그리고 내가 본받고 싶은 우리 상사의 느낌 있죠.
아, 맞아. 내가 본받고 싶은 그런 느낌이야.
네, 되게 무섭고 일 너무 힘든데 근데 저분 되게 멋있다.
딱.
그래서 저분 닮고 싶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되게 이분이 지나갔을 때 되게 달콤함이 느껴지는데 그게 너무 과하게 달달한 것도 아니고 너무 무겁게 파우더리한 것도 아니어서 요 두 개는 거의 이 두 개도 호불호가 많이 없었어요.
딱이다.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는데 요거 소개해주세요.
아, 이거는 진짜 유명한 향수잖아요.
딱 봐도 유명한 블루밍 부케 아닌가요?
다들 아시죠? 사실 이거는 진짜 추억이 깃든 향수인데 제가 요즘도 많이 뿌리냐 하면 솔직히 많이 뿌린다라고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는 저도 나이가 먹으면서 상황에 맞게 뿌리는 향수들이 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향이 어떤 향인지 이제는 찾았잖아요. 그래서 이 향수를 매일 뿌리거나 그런다고 하면 사실은 거짓말이고 근데 이 향을 싫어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정말 제일 오래 뿌린 향수가 뭐냐라 그러면 사실은 이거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달달하면서 상큼한 향이 나가지고 어떤 느낌이냐면요.
너무 괜찮다.
샤랄라한, 샤랄라한 원피스를 맞아요.
약간 시폰 원피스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이다.
샤랄 머리 긴 머리 딱 하고 그런 샤랄라한 옷들 있죠.
또 그런 여성스러움이 있어.
시폰 원피스 딱 맞아요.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겠다, 이거.
그런 걸 딱 입고 부드러운 향수인데 얘에 비해서는 훨씬 샤랄라하다.
여쿨라다, 이거는. 완전.
약간 좀 화이트 머스크 향이 좀 들어가 있어요.
약간 있어. 그래서 약간 좀 포근한 느낌도 나면서 좀 산뜻하다?
근데 근데 화이트 머스크가 어느 정도 섞였냐면 한 몇 방울 조금 더 넣은 그 머스크가 들어가 있음에도 묵직하거나 무거운 느낌이 거의 없어요.
맞아.
근데 좀 시간이 지나면서 잔향이 느껴졌을 때 그때 그 화이트 머스크의 잔향이 그때 올라와요. 뿌렸었던 직후에는 그게 그렇게 진하게 안 느껴지거든요.
뿌렸을 때는 약간 플로럴 향이 더 많은데 잔향이 이제 화이트 머스크 향이 조금 더 난다.
훨씬 훨씬. 연령대를 그렇게 많이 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실 20대부터 저는 이 향수를 제일 오래 썼다고 했잖아요. 20대부터 제가 첫 향수를 입문했을 때 이 향수를 쓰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누가 선물을 해주기도 정말 좋고, 왜냐면 이거 이런 향수 기본적으로 쉬운 향수도 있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해줘야 된다.
이건 진짜 선물용으로 너무 좋다.
그랬을 때는 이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약간 호불호 없이 입문할 수 있는.
그리고 약간 디올도 있잖아요.
그치? 약간 브랜드가 좀 디올이기 때문에 선물 받는 입장에서는 뭐야?
<laughs> 그쵸, 그쵸. 맞아.
디올이네? 이렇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꽃향? 약간 이게 이름 자체가 블루밍 부케잖아요. 이 부케가 이렇게 하나를 안았을 때 그런 향을 좀 형상화하는 향수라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꽃향이 확 나는 그런 향이야.
그래서 가을이나 겨울보다는 예, 예, 예.
바람에 날리는 그런 봄, 여름에 쓰기 훨씬 좋다. 좀 가볍게.
봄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 날 이제 막 따뜻하게 풀리고 막 이제 밖에도 이제 푸릇푸릇해질 때 그때 이거 딱 입고 쉬폰 원피스 입으시고요.
맞아. 피크닉 갈 때 너무 좋지.
<laughs> 쉬폰 원피스 딱 입고 남자친구랑 딱 데이트 가면 딱이다.
<laughs> 끝났다. 이건 끝이다.
그쵸?
너무 좋다. 오늘 향수들이.
진짜 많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이 향수만 몇 가지야. 지금 사실 이 친구가 가져온 향수가 더 있어요. 보따리가 더 있는데 이 친구의 찐 향수들만 모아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추천을 해드렸는데 특히나 플로럴 향이나 파우더리, 살냄새 이렇게 잔잔하고 자연스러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향수 정말 실패 없는 향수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오늘 소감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
진짜 제가 되게 N통 쓴 제품들이거든요. 기본적으로 두 번, 세 번씩은 쓴 제품들이어서 이걸 이렇게 좋은 기회에 이렇게 또 소개를 하게 돼서 너무 재미있었고 향수도 진짜 인생템 찾으셔가지고 꼭 본인에게 맞는 향으로 나만의 아이덴티티가 조금 더 생기는 그런 상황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또 한 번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향수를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지만 저는 또 사실 이만큼의 향수를 많이 쓰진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향수 컨텐츠를 못 찍은 것도 있어요. 근데 오늘 덕분에 저도 또 사야 할 향수가 생겼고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하고 바로 쇼핑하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